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2021년 5월쯤부터 2022년 3월까지 이제 복음과 삶 성경 수업을 같이 듣게 된 홍수아입니다. 이제 솔직히 말하자면 전에 이제 송미쌤과 상담을 할 때 송미쌤이 이 책을 보여주시면서 이제 막 말을 한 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 그게 이 책과의 첫 만남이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 책으로 성경 수업을 한다고 했을 때 그냥 뭔가 느낌이 좀 이상하기도 하고 이제 전에 봤던 책을 성경 수업으로 하게 된다고 하니까 그냥 뭔가 기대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복음과 삶이라는 책을 통해서 질문을 하나하나 같이 나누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책에서 이제 종교인, 비종교인, 복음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비종교인은 예수님을 아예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종교인은 예배를 드리고 이제 크리스천처럼 행동도 착해 보이는, 하지만 진짜 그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아닌 자신이 있는 그런 사람이 종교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질문 하나하나를 통해서 제가 어쩌면 종교인의 삶을 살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질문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 자신의 의로움을 위해서 살아가는 내가 이제 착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의 도덕적인 노력을 통해 살아가는 종교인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복음인이 부럽기도 했습니다. 이제 제 일까지 회개하면서 하나님만 보면서 살아가는 그런 복음인이 되고 싶은데 나 자신은 아직도 내가 내 스스로의 노력으로 이제 착한 사람이어야만 한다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제 우상숭배 파트를 공부하면서 그게 더 많이 깨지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제 그걸 좋아하면은 그것 또한도 저의 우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 자신을 내려놓으려는 노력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 자신이 원하는 것, 스스로 하고 싶은 것과 받고 싶은 것만 찾아가려는 모습을 우상숭배 파트를 보면서 많이 보게 되었고, 그 모습 또한 주님께서 만져주셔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복음과 삶을 배우면서 또 한 가지 느낀 것은 참된 그리스도인은 그 신앙이 삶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그 영향력을 자신의 직장에서, 공부하는 자리에서 끼칠 수 있고 자신보다 혹은 자신만큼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면서 정의를 행한다는 것을 배우면서 나는 어떻게 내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성경 수업을 하면서 내 진심을 남에게 전달하려고 하고 내가 이게 진심이 아닌 말은 아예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게 상대방을 위한 마음인지 아닌지도 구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있는 자리에서 제가 받은 사람을 그대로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복음과 삶은 성경적으로 제가 복음을 어떻게 살아낼 수 있는지 알려준 것 같고, 또 제가 복음으로 자유할 수 있는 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 또 1년간 같이 성경 수업을 가르쳐주신 송미쌤과 같이 성경 수업을 듣게 된 우리 반 사람들에게도 감사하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